이 시간은 로마 카톨릭화 되어가고 있는 기독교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어, 말을 하면 상당히 현실감이 떨어지는 것처럼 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이 기독교가 지금은 정통 기독교 교리를 상실하고 점점 더 로마 카톨릭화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이 기독교, 이 개신교의 신앙을 상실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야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독교 내에 일어나고 있는 신앙의 그런 논쟁들이 뭐 신사도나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러나 그런 어, 은사주의든 뭐 어떤 형태든지 간에 잘 보면 어, 이 현대 영성의 문제이고, 또 어떤 그런 내용들이 어, 사실은 로만 카톨릭과 굉장히 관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현대의 이 로만 카톨릭은 어, 자유주의 신학이나 뉴에이지나 뭐 신비주의, 신사도, 또 심지어 뭐 이슬람이나 불교, 선불교, 힌두교, 뭐 어떤 종교든지 간에 포용하는 그런 하나의 엄청난 시스템을 가진 종교가 되어 있습니다. 에, 지금은 이 더블유씨씨 운동, 운동으로 인해서 더 많이 이 한국의 교단들도 카톨릭화 되어 가고 있고, 어, 그 더블유씨씨를 말해도 어, 전혀 무슨 문제가 있느냐는 식으로 전혀 이런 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또 생각이 없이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성도들도 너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일에 기여한 가장 어, 어, 주요한 사람들은 당연히 목회자들이죠. 그리고 거기에 한 몫을 더 기여하는 사람들이 기독교 출판사입니다. 기독교 출판사들이 뭘 지금 똑바르게 말하고 있지 않느냐면은 이 로만 카톨릭의 어, 그런 그 방식을 어, 그런 어떤 큰 어떤 계략을 어, 이해하지 못하고 그대로 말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로만 카톨릭은 자기들이 이렇게 소개할 때, 특히 로만 카톨릭 영성가들을 소개할 때 나는 로만 카톨릭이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그럼 뭐라고 말할까요? 기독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받아서 이 기독교 출판사들이 그런 뭐 쉽게 말해서 뭐 토마스 키팅이든 토마스 머튼이든 헨리 나우엔이나 그 어떤 사람이라도 이 출판사가 이 책을 소개하면서 번역해서 책을 소개하면서 기독교 영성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일반 성도들이 그걸 어떻게 구분을 하겠습니까? 심지어 목회자들도 구분을 못하고 더 나아가서 어, 교수들도 그 어떤 그 심각성을 그 어느 누구보다도 많이 알아야 되는 교수님들도 그걸 모르고 오히려 헨리 나우엔을 소개하고 달라스윌라드 뭐 비롯해서 뭐 헨리 금방 말했던 헨리 나우엔 비롯한 토마스 키팅, 토마스 머튼, 뭐 스카펙 이런 사람들을 계속 기독교 영성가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기 때문에 더 오염이 가속화되는 겁니다. 그 근대의 우리 이런 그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사실은 로만 카톨릭화 되는 것의 싸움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 이 칼빈 Theological Seminary 했는데 어, 어, 미국 칼빈 이 신학교가 이게 아, 그, 이 속해 있는, 그러니까 이 교단이라는 거 씨알씨 교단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씨알씨 교단이 이 칼빈 신학교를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씨알씨 교단이 이제 이 뭐가 문제냐라고 할 때 이제 이천십삼 년에 이천십삼 년에 그 상호 세례 인정에 관한 공동 협정을 이렇게 체결합니다. 그래서 이 로마 카톨릭 교회와 씨알씨 또 미국의 여러 그 주류의 교단들이 이 로만 카톨릭과 이 세례에 관한 협정을 체결을 하는 거죠. 그 이런 것들은 사실 이 칼빈의 종교개혁의 이 신앙을 버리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점을 아, 여기서 좀 더 알아야 될 거는 어, 이게 이천십삼 년도니까 어, 그 옛날에 다시 말해서 칼빈이 싸워야 했던 그 당시의 로만 카톨릭과는 또 지금의 로만 카톨릭과는 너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로만 카톨릭이라고 했을 때 제이 바티칸 공의회 이후에 제가 요번에 그 말씀드린 고신의 변질 관상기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렉시오 디비나 관상기도 이게 강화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게 바티칸 투, 천구백육십 년대 바티칸 투 이후로 어떻게 되냐면은 이 로만 카톨릭이 타 종교에 대해서 그냥 모습이 다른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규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종교이든지 상관이 없이 그 내면에 가지고 있는 선한 인간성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마더 테레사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게 막 아직도 목회자들이 마더 테레사를 가지고 인용을 하고 설교 때도 말하고 있는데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무슬림은 무슬림대로, 힌두교는 힌두교대로, 또 기독교는 기독교대로, 로마, 로마 카톨릭대로 그냥 그 마음에 선한 인간성이 있으면 그냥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 칼빈이 싸워야 했던 로만 카톨릭과는 너무 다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런 로만 카톨릭인데 그들과 세례 협정을 했어요. 그 세례 협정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 그냥 단순히 세례에 관한 협정으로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너무 이제 이게 큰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피알을 할 때는 뭐라 그러냐면 오직 믿음으로 칭의를 얻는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 개신교가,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 개신교 신앙이 말하는 이신칭의와 로마 교회가 말하는 믿음으로 칭의를 얻는다는 건 굉장히 그 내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로마 교회는, 로마 카톨릭은 사람이 그러니까 선택하고 준비하는 믿음이고, 믿음을 말해도 또 그 로마 카톨릭이 영세를 줘서 원죄를 제거하고 의롭게 하는 은총을 주입한다. 그렇게 해서 사람을 실질적으로 의롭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다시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의 믿음이라는 게 뭐냐? 사람이 선택하고 준비하는 믿음이다 이거예요. 요즘 소위 말해서 어떤 분들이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어, 자유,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어서 어, 하나님의 구원을 거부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바로 그 로만 카톨릭의 자유의지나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런 인간이 준비하고 선택한 그런 믿음, 그 믿음을 근거로 해서 이게 영세를 주고, 그래서 원죄를 제거하고 인간을 의롭게 하는 은총을 주입해서 사람을 이렇게 실질적으로 의롭게 만든다. 그래서 죽기 전에 반드시 뭘 받으려고 그래요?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 이유도 로만 카톨릭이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금 이 세례협정서라는 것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씨알씨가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에 미국과 캐나다, 카나다의 이 개혁 장로교의 연합체로부터 이렇게 퇴출이 되었습니다. 그 이 그 퇴출의 큰 원인이 뭐냐면은 여성 안수 문제였어요.
그래서 여성 안수 이, 이것이 개혁 신학을 가르는 아주 중요한 그 상충되는 그 분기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그 미국과 캐나다 이 개혁 장로단, 이 소위 말해서 이 네이팍이라는데 이 네이팍에서 이 씨알씨를 퇴출해 버립니다. 회원권을 박탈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거는 이 씨알씨가 사실은 이 네이팍의 이 그 시초인데 오히려 탈퇴를, 박탈을 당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그럼 문제는 뭐겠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지금 한국의 위세를 떨치고 있는 많은 교수님들이 이 칼빈 신학교의 이 출신의 교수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빈 신학교 교수들이 그럼 뭐 전부 다 뭐 나쁜 사람들이냐 이런 뜻이 아니라 굉장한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이 근본적으로 이 칼빈 이, 이 신학교가 가지는 그 소위 말해서 그 정체성이라는 것이 너무나 아, 우려스럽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이야기를 왜 하겠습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아, 참 정태홍 목사는 왜 저럴까? 왜 남들 다 좋다 하는데 혼자서 저렇게 싫다 하나? 아닙니다. 저 혼자만 이러는 게 아닙니다. 저 말고도 안타까워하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저도 또 마음이 안타깝고 저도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말해야 하는 제 마음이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아픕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은 개혁주의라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는 점점 로만 카톨릭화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지금 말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강영안 교수님 때문에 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강영안 교수님 이 visiting professor 해가지고 초빙 교수로 이 칼빈 신학교에 아, 이 교수로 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강영안 교수님이 이제 이 고신교단의 그 어떤 것, 그러니까 제가 지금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신론, 인간론, 이 관상기도, 렉시오 디비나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말할 때 칼바르트 신정통주의의 그런 전적인 타자, 그 다음에 인간론을 그 호모 사피엔스 중에서 택해서 호모 디비누스로 만들어서 아담으로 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렉시오 디비나를 말하면서 이제 어, 읽는다는 것, 특히 이제 이 책을 읽는다는 것 책에서 여기 백사십오 페이지에서 뭐라 그랬냐면, 어, 최근에 렉시오 디비나 전통을 성경 읽기에 적용한 분들 가운데 로만 카톨릭 교회 전통과 달리 개신교적인 방식으로 이해해 보려고 시도한 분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밑에 각주에 유진 피터슨 이 책을 먹어라 백팔십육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백팔십육 페이지, 제가 이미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백팔십육 페이지, 백팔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그 유진 피터슨이 인용하는 그 영성가들, 소위 그런 인용된 사람들은 로만 카톨릭 영성가들이에요. 그런데 강영안 교수님은 뭐라 한다고요? 로만 카톨릭 전통과는 달리 개신교적 방식으로 이해해 보려고 시도한 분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매우 잘못된 거다 이거예요. 그 다음 이 책 그 백사십육 페이지 보면 뭐라 했냐면은, 제가 또 앞에 다른 영상도 말했듯이 어, 스위스의 한스 우르스 폰 발자타르였다 이렇게 말하면서 또 관상의 유진 피터슨의 관상을 이렇게 말했어요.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 역시 로만 카톨릭 신학자입니다. 이 지금 얼마나 로만 카톨릭을 이 개신교 이 유진 피터슨의 로만 카톨릭 이 렉시오 디비나 관상기도를 이 개신교적 전통이라고 개신교적 방식으로 이해해 보려고 시도한 사람이 유진 피터슨이다 말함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을 오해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은 그 이 로만 카톨릭의 마리아 신학교에서 오랫동안 강의했습니다. 마리아 신학교가 무슨 개혁 신학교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정말 진지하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우리 이런 거 정말 쉽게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까 제가 여기 칼빈 대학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칼빈 대학에 이 씨알씨가 운영하는 대학이 칼빈 대학인데, 이 이천이십 년에 이 칼빈 대학의 이 그 첫 이 총회장, 아, 총학생회장, 총학생회장이 게이가 되었어요. 자기가 이 게이가 총학생이 되고 난 다음에 나는 게이다 이렇게 당당하게 밝혔는데 이런 일이 발생한 거예요. 이 얘기도 왜 해야 되느냐? 지금 이 총회 칠십 주년 컨퍼런스를 하면서 권수경 교수님이 본인이 밑거름을 그렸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근데 이 그 파스칼 평전에서 권수경 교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 책 백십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독성과 편협성과 불통은 불안함을 슬쩍 가린 나뭇잎 석장이다. 참 확신은 언제나 열린 태도로 나타난다. 그런 자신감이 미국의 대표적인 기독교 대학인 캘빈 대학으로 하여금 진화론을 정규 생물 과목에 포함시키게 만들었다. 나와 다른 의견을 존중하는 것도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철학자 니콜라스 월트스토퍼의 삼십 년 가르침 덕분에 지금 캘빈 대학은 수많은 분야에서 세계, 세계 최고의 기독교 지성을 자랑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니콜라스 월트스토퍼가 바로 동성애를 옹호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권수경 교수님이나 강영안 교수님이나 지금 이 일어나고 있는 이 그 로만 카톨릭 영성가인 유진 피터슨이나 또 이런 씨알씨 교단의 이 칼빈, 칼빈 대학 이 이렇게 진화론을 가르치는 것을 이 자유주의 신학에 오염된 이 신학의 좌경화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당당하게 이렇게 자신감이라고 말하면서 어, 진화론을 정규 생물 과목에 포함시켰다는 것은 많은 사람을 역시 오해케 하는 일입니다. 그걸 세계 최고의 기독교 지성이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지금 안타까운 일이에요. 놀랍게도 잘 보시면 이게 어, 코람데오닷컴 한 주간 교회 소식에 지금 오월 삼십일자 제가 보고 있는데 열다섯 번째 이야기가 있는 복음 청계 탁톡에서 톡글이 주제가 뭐냐? 여성 안수를 생각한다 이랬습니다. 여기 끄느니 해서 다우리의 임경근 목사 또 문의를 이세령 목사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고신교단이 개혁신학을 추구하는 이, 이 교단인데 여성 안수를 생각한다. 지금 이 주제들이 제가 앞서 보여드린 이 씨알씨 교단이 이 로만 카톨릭과 세례 협정식을 맺고 있는 이, 이 씨알씨 교단의 칼빈 대학 진화론을 가르치고 이런 게이 총학생회장에 나오는 이런 흐름들, 그리고 제가 앞서 이 씨알씨 교단을 말씀을 드렸을 때 이 네이팍에서 여성 안수 문제로 어, 박탈당했, 회원권이 박탈당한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 이 지금 이 고신교단에서 지금 일부 어떤 분들이 이렇게 여성 안수를 생각한다. 또 이렇게 말하면은 아이고 내용도 말하지 않았는데 벌써 뭐 또 정태홍 목사사 앞서서 말한다.
그 정도 좀 이렇게 너무 이런 그 참 말로서 적절하게 이렇게 참 사람을 핀잔 주려고 하는 그런 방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제가 벌써 뭡니까? 이 여성 안수를 생각한다. 이런 주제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이 광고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런 우려를 가지는 것이 그럼 부당한 일이겠습니까? 당연히 우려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교회사에서 이런 문제들로 이런 그, 그 회원권의 박탈을 할 만큼 굉장히 심각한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얼마나 지금 이 개혁 신학 안에 우리 고신교단 안에 지금 이, 이 많은 변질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전에 지금, 이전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과는 너무 다릅니다. 제가 고신의 변질 관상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예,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이 흐름들은요, 옛날 같지 않습니다. 결코 옛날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가고 있는 이 그 전체 흐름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제가 아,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이런 것들이 그냥 단지 정태홍 목사의 우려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 예, 고신의 변질 관상기도, 지금 이 작은 일이 아닙니다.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에 지금 흘러가고 있는 이 고신의 이 안타까움, 무시무시한 겁니다. 저는 이 책이 정말 이 고신교단 안에 많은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에게 알려져서 정말 고신교단을 지켜내고 말씀에 똑바로 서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가는 그런 교단이 되기를, 교회가 되기를, 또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상 사는 것도 힘든데 우리의 신앙마저 로만 카톨릭화 되어버리고 이 관상기도를 하면서 결국 나중에 제가 늘 경고하듯이 선불교로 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냥 단순히 제 개인의 어떤 생각이 아니라 제가 수많은 사람들의 자료를 가져와서 누가 이렇게 말했고 누가 이렇게 말했고 또 누가 이렇게 말했고 그 많은 사람들을 가져와서 일일이 제가 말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관상기도는 결코 개신교적 전통이 아니라는 겁니다. 강영안 교수님이 읽는다는 것에서 말하는 유진 피터슨이 결국 그 로만 카톨릭 전통과 달리 개신교 방식으로 이해한 사람이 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강영안 교수님 말한 거는 너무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책에서 말했던 김순성 교수님이나 또 권수경 교수님이나 지금 이 신학의 변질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 고신의 변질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 정말 우리가 이런 여러 내용들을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에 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신앙의, 이 개신교 신앙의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이 신앙을 지켜갈 수 있도록 정말 함께 기도하고 더 많이 부르짖고 이 안타까운 마음, 하, 정말 진짜 이, 이, 이 안타까운 심정을 정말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앞에 있는 강단에 서서 가르치는 목사님이 어느 날 갑자기 새벽기도 나와가지고 오늘부터는 관상기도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렉시오 디비나 하겠습니다. 무서운 겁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겁니다. 정영구 목사님 저 고려신학대학원에 가서 렉시오 디비나 이런 방식 이런 걸 말하고 로만 카톨릭 신부인지도 알면서도 말씀을 하시고 그 로마 카톨릭화 되어 간다는 게 뭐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되겠습니까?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 어느 날 갑자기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 속에 점점 이 로만 카톨릭과의 그런 영성과의 싸움을 하고 있다는 이 실체를 똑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그런 일에 앞장서서 말하는 목사님들, 교수님들, 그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이런 일을 정말 분별하고 이교의 관상기도로, 그죠? 그런 길로 결국 가서 선불교로 가지 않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함께 정말 가슴을 치고 기도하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시대 속에 참 이 고신교단의 교회들이 바르게 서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과 좀 많은 교수님들이 참 돌이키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 그렇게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저의 이 안타까움이 단지 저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고 또 제가 알기로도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런 참 마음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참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또 더 많이 기도하고 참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참 구하면서 새롭게 되는 참 말씀의 본질로 가는 그런 모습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